마크가 구출되자 미국을 넘어서 전 세계가 기뻐합니다. 중국, 인도, 전 세계 사람들이 한 사람의 생명을 환대하고 행복해하죠. 한번 질문을 건네보고 싶습니다. 한 사람의 생명을 기뻐한다는 건 무엇일까요? 진정한 축복이란 무엇일까요? 생존에 대한 환대는 무엇일까요? 여러분, 긍정이란 단어를 좋아하시나요? 그렇다면 긍정의 참 뜻은 무엇일까요? 그래서 이 영화를 통해 나누고 싶은 가장 중요한 질문은 진짜 긍정이란 무엇인가입니다. 그냥 긍정이 아니라 진짜 긍정의 뜻은 무엇일까요? 영화에서 주인공 마크는 화성에서도 줄곧 밝고 희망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. 게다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음악이 그 멜리사 대장의 디스코 음악이죠. 마크는 구출돼서 대장을 딱 마주하자마자 대장은 음악 취향이 너무 끔찍해요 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그 음악 때문에 얼마나 많은 위로를 받았을까요? 그런데 과연 이런 모습들이 진짜 긍정일까요? 영화 마지막에 구출된 마크는요, 지구에서의 삶을 살아갑니다. 그때 나오는 자막이 지구 1일째. 우주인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의 교수로 출근하게 된 마크가 수업을 시작합니다. 가장 먼저 궁금해하는 것부터 설명하고 시작하기로 하지. 내가 살아 돌아왔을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 살아 돌아올 줄 알았냐 였다. 근데 아니요. 당연히 죽는 줄 알았죠. 나는 당연히 죽는 줄 알았어요. 자, 여기서 잠깐. 그동안 우리가 접해온 긍정에 지금 이 대사를 접목시키면요, 이거는 긍정이 아닙니다. 긍정은 반드시 살아 돌아온다는 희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주인공 마크는 당연히 죽을 줄 알았다라고 말하거든요. 이것은 긍정에 얼마나 반대되는 이야기인가요? 아주 부정적인 생각이죠. 그것도 죽을 줄 알았다는 아주 극단적인 부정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 대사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?
그런데 그냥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해결하고 무작정 시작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살아서 돌아오게 됩니다. 자, 이제 진짜 긍정이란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영화는 이 마지막 대사를 위해서 그 여정을 걸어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진짜 긍정이란 긍정적인 생각도 아니고 긍정적인 마음도 아닌 그냥 행동입니다. 움직이고 실행하지 않으면 긍정이라는 건 없는 거죠. 살 것 같은 희망을 갖고 분명 살 수 있을 거야 하는 생각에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것을 향해 움직이는 것, 행동하는 것, 실천하는 것, 그 마음이 어떠냐보다 더 중요한 긍정의 핵심이 바로 행동에 있습니다. 마크의 마지막 말은 영화 전반에 흘렀던 마크의 밝은 성격, 유머러스함, 장난기, 그리고 대장의 디스코 음악까지 한 세트인 것도 같고 혹은 전혀 다른 차원인 것도 같습니다. 오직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죠. 우리가 살아가면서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생각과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. 시작하면 잘 되겠지, 잘 해낼 수 있을 거야가 아니라 그냥 시작하는 것. 시작하지 않으면 희망적인 마음과 생각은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. 물론 긍정적인 마음과 생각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화성에서처럼 극한의 상황에서 내가 살 것 같은지 죽을 것 같은지는 오히려 사치일 수도 있습니다. 그냥 하는 것. 화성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생존하면서 삶을 대하는 태도를 이 영화는 말하고 있는 거죠.